갈라디아서 이 장 십삼 절입니다. <clears throat> 남은 유대인들도 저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저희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은 그 자신과 동일하게 외식하게 되어졌다. 그러므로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요, 바나바를 포함한 이방인이죠. 그 자신과 여기는 게바고요. 게바는 식탁을 함께한 자들 앞에서 외식하는 행동을 보였습니다. 외식은 가면을 쓴 연극 배우를 말하는데, 외식이라는 것은 가면을 쓴 연극 배우를 말해요. 속과 겉이 다른 사람을 이루는 말일 수 있습니다. 또 종교적으로 참된 신앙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이 참된 신앙인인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을 이루는 말입니다. 어, 외식을 대표적으로 일삼았던 사람들은 유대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주님은 바리새인들의 외식에 대해서 크게 비난했습니다. 뭐 여러분 잘 알고 있죠? 요, 요 성경 구절을 써놨는데 여러분이 뭐 참고하세요. 게바의 외식은 함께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을 자신과 같이 외식하게 했습니다. 게바는 이방인과 식탁 교제를 하면서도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인들을 보자 자신은 식탁 교제를 하는, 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려고 행동했고, 또한 그 자리에 앉아있던 다른 유대인들도 같이 덩달아 그 자리를 일어서서 자신들은 이방인들과 식탁 교제를 하지 않은 것처럼 행동을 했습니다. 결국 게바는 자신의 외식으로 이방 그리스도인에게 좋지 않은 모범을 보인 거죠. 그리고 그 남은 유대인들이 어쩌면 게바를 따르던 유대인들일 수 있습니다. 아니면 안디옥에 살고 있는 흩어졌던 디아스포라 유대인을 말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들도 게바처럼 외식에 동참했습니다. 어쨌든 이들도 외식에 동참했어요. 이 겉과 속이 다르다는 것은 진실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아직 그리스도인으로 완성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진실해야 그리스도인으로 완성되는 거예요. 진실해야지. 그리스도인의 출발, 기초는 진실해야 돼요. 여기서 생각하면 게바가 외식했다는 것은 자신의 마음속에는 장로들의 유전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았, 알았다는 말입니다. 자신의 마음속에서는 그, 그 장로들의 유전이 잘못된 거 알고 있어요. 그리고 장로들의 유전이 구원에 무용하다는 걸 알고 있었다는 말이 됩니다.
요, 요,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좀 있으면 나와요. 아, 그러므로 바나바 또한 함께 따라가게 되어졌다. 그들의 그 외식에. 게바의 이와 같은 행동에 바울을 따라 바울의 신앙을 본을 받은 바나바도 게바를 따라 외식하였습니다. 여기서 바나바가 누구예요? 여기서 바나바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처럼 요셉이죠. 요셉. 구브로 사람? 아, 구브로에서 출생한 요셉이에요. 밭을 팔아서 예수, 아, 저 주님의 제자들 앞에 놓은 사람이죠. 게바를 따라 외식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도 유대인이잖아요. 그죠? 한 사람의 리더가 신앙으로 넘어지면, 한 사람의 리더가 신앙으로 넘어지면 그 신앙을 본받은 사람들은 덩달아 넘어지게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 신앙의 선배들, 그 다음에 그 신앙의 리더들, 예를 들면 목사님, 또 장로님, 집사님, 이런 분들은, 먼저 믿은 자들은 이 신앙에서 우선 온전한 신앙을 가져야 하고 또 그 온전한 신앙을 잘 유지, 관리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다음 후배들한테, 믿음의 후배들한테 본을 보여가지고 믿음의 후배들도 넘어지지 않게 만드는 거죠. 게바는 일시적인 무의식에서 발생한 사고일까요? 게바가, 게바가 일시적인 무의식에서 발생한 사고일까? 아니면 의식적인 외식이었을까? 게바의 성격으로 보아 무의식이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설명합니다. 게바는 다른 제자들에 비해 즉흥적이며 어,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바로 행하는 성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 성경에 그 성경에 드러나 있는 게바의 성품을 보면 이런 것을 좀 짐작할 수 있어요. 뭐 칼을 빼든 문제라든가, 그 다음에 뭐 난 결코 예수님을 저기 뭐냐 거짓 배반하지 않겠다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점에서 보아 사람은 자기 성격에 그렇게, 자기 성격이 그렇게 쉽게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 성격이 그렇게 쉽게 바뀌질 않아요. 비록 게바가 예수님과 함께 삼 년과 제자들, 제, 삼 년, 함께 한 삼 년과 제자로 십칠 년 이상이 흘렀지만 유대적 기질을 바꾸는 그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음을 우리가 우리 있음을 보여주는 부분이라 할 수 있죠. 게바의 행동은 비록 실수였지만 이방 그리스도인에게는 큰 상처를 주는 행동이었습니다. 형제를 처벌하는 또는 구분하는 행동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형제를 차별하는 또는 구분하는 행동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방인과 할례자가 무할례자 이런 구분을 한 거죠. 믿음의 선배로서 또 주님을 직접 모시고 배웠던 사도로서 이와 같은 게바의 확신 없는 행동은 후배들에게 또 복음을 접한 이방인들에게 큰 혼란을 주었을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앞서가는 우리 믿음의 형제들은 이런 부분에도 우리가 주의를 해야 합니다. 십삼 절 그러므로 그들은 그 자신과 동일하게 외식하게 되어졌다. 그리고 그 남은 유대인들, 그러므로 바나바 또한 함께 따라가게 되어졌다. 그들의 그 외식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